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광고 시청 한 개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윤석열이 진보당 강성희 의원의 입을 틀어막고 사지를 들어 밖으로 끌어내고 이태원 특별법에 거부권을 행사하던 당시 제가 그 상황을 빗댄 시가 있었습니다. 나치가 그들을 덮쳤을 때라는 제목의 시였죠. 나치의 만행에 적극 동조하진 않았어도 무관심으로 방조하던 침묵하는 다수를 비판하는 마틴 목사의 금언이었습니다. 이 시에는 나치가 탄압한 4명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 공산주의자, 두 번째 사회민주당원, 세 번째 노동조합원, 네 번째 유대인이었습니다. 이 시의 대한민국 버전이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마지막 한 자리만 빼고요. 윤석열이 진보당원을 끌고 나갔을 때, 윤석열이 이태원 참사 유가족을 버렸을 때, 윤석열이 카이스트 대학원생을 잡아갔을 때, 마지막 남은 한 줄은 윤석열이 저와 여러분을 잡아갔을 때 이렇게 될 확률이 아주 높죠. 뭐 매일매일 참담함을 느껴야만 한 이 상황을 봤을 때 이미 테러를 당한 거나 진배 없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보도를 접하셔서 아시겠지만 우리 채널이 누구보다 빨리 속보를 전하는 게 목적은 아니잖아요. 카이스트 대학원생이 졸업식에서 입틀막을 당하고 또 사지가 들려 밖으로 쫓겨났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영화예요. 현실감이 떨어져서 영화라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다큐멘터리를 보잖아요. 그러면 그 다큐에서 감독이나 나레이터가 얘기하는 것과 정반대 내용의 영상이 나오면서 다큐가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다큐 엔딩에서 사용하는 대표적인 편집 방법입니다.
지원하겠습니다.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과학 강국으로의 퀀텀 점프를 위해 R&D 예산을 대폭 확대할 것입니다.
영상 말미에 윤석열이 R&D 예산을 대폭 확대할 것입니다. 이 발언과 R&D 예산 복원 피켓 시위하는 졸업생의 입을 막고 끌려가는 장면이 너무 역설적이다 보니까 저는 이게 영화 같은 연출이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기묘하고 무섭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보면 연출 기가 막히다 할지도 몰라요. 물론 장르는 블랙 코미디겠죠. 상황 자체는 쓰디 쓴데 너무 웃겨. 왜? 제자가 끌려나가는데 어느 교수 하나 나서지 못하고 보고 있는 교수들이 너무 웃기다는 거예요. 한마디 하면 총살당합니까? 여기가 북한이에요? 아니 멀뚱멀뚱 박수치면서 노래 부르는 학생들 솔직히 뭐라고 하고 싶은데 MZ는 그런다며. 카이스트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똑똑한 애들이 가는 데 아니에요? 그거 진짜 맞아? 자신들의 목을 옥죄어 오는 사람이 단상 위에서 거의 조롱이나 마찬가지인 짓을 하고 있고 본인들 졸업식장의 주인공인 졸업생을 잡아가는데도 가만히 있다고요? 아니 100이면 100 의사 편드는 사람 단 한 명도 없는데 걔네들도 지금 밥그릇 지키려고 빅5 병원 전공의가 사직서를 내내 만에 의대생들도 휴학계를 내내 만에 하는데 의사 얘네들의 결론이 어떻게 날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카이스트는 이미 밥그릇 반 날아간 거 아니야?
욕먹을 사람은 따로 있는데 굳이 카이스트 학생들한테 뭐라고 하고 싶진 않아요. 요거는 여기까지 할게요. 어쨌든 잘못은 R&D 예산 4조 6천억을 삭감하고 신년대담에 나와서는 과학기술 발전을 통해서 미래를 준비한 대통령으로 남고 싶다고 하고 R&D 예산 복원해달라는 피켓 들고 있는데 끌고 나가면서 제가 여러분의 손을 굳게 잡겠습니다. R&D 예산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와, 진짜 싸패 아니면 이렇게 못하지. 부자 감세로 빵꾸난 거 연구비로 메꾸는 개짓거리를 어떻게 제정신에 합니까? 그 와중에 학위복 입고 매복 중이던 경호원들이 달려드는데 와, 진짜 소름 돋더라고요. 졸업식 주인공은 당연히 졸업생일 테고 나머지 분들도 가족들, 학교 관계자들 인재를 배출해서 열매를 맺는 날이고 좋은 날이잖아요. 잔칫날이잖아. 따지고 보면 윤석열 지가 외부인이고 손님이란 말이야. 근데 어떻게 졸업식의 주인공이 하는 말을 듣기 싫다고 내쫓아버립니까? 그럴 거면 차라리 오지를 말지. 요즘 뭐 하루가 멀다 하고 시장 가던데 어디 뭐 영남이나 부산 쪽 시장 가면 대통령님 힘내세요 이러겠죠? 근데 카이스트에서도 그럴 줄 알았어요? 집 거덜낸 도둑놈이 찾아와서 힘껏 도와주겠다고 하는데 피가 거꾸로 솟지 않을 사람이 몇이나 있겠어요. 뭐 물론 많아 보이긴 합디다. 어쨌든 저 졸업생이 무술 초고수도 아닌데 무슨 음공을 써서 사자후같이 고함 치면 윤석열 고막이 터지는 것도 아니고 저게 뭔 개같은 짓입니까? 저런 거 듣기 싫으니까 겁나니까 KBS에서 신년 대담 녹방 뜬 거예요. 맨날 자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자유가 뭔지 모릅니다. 윤석열 본인 입으로 가난하고 배운 게 없는 사람은 자유가 뭔지도 모른다면서요. 어느 가난한 집이 구수할 때까지 지원해줍니까? 서울대 법대에 사시 합격한 사람 보고 배운 게 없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유를 알고 모름은 부의 정도나 배움의 정도와는 관계가 없다는 것이 윤석열을 통해서 증명이 되는 겁니다. 고무호스 훈육의 결과가 대한민국을 백척간두에 올려뒀어요. 혹시 여러분 주위에 뭐가 문제인지 모르시겠다는 분들이 계시면 윤석열 전문 전 정권 씨 호출하면 됩니다. 만약에 문재인 정권에서 저랬으면 뭐 국가 미래의 시금석인 카이스트 대학생 연구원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테러를 저질렀다. 온갖 언론에서 시일야 방송 대국을 썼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재명 대표 테러한 김진성의 당적 공개는 끝까지 안 했잖아요. 뭐 다 알려지긴 했지만. 근데 이 끌려나간 카이스트 대학원생 당적 공개는 바로 됐어요. 녹색 정의당이라고. 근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이 기울어진 운동장 쓸어버리기 전까지는 계속 이렇게 물타기에 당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졸업생 사건이 너무 충격적이고 참담해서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끌고 간 게 졸업식 장에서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같은 날 카이스트 졸업식장 외부에서 선거운동을 하던 진보당 김선재 대선 유성갑 후보가 강제로 끌려나갔습니다. 유성갑 후보가 카이스트에 괜히 간 건 아니고 동문이시래요. 끌려나간 이유가 유성갑 후보가 서 있는 곳이 대통령이 지나가는 길이라는 겁니다. 저거 보기 싫으니까 치워 했던 거죠.
선거운동 방해입니다, 이거는. 대통령의 신의 경우.
자, 제가
아니, 손대지 마시라고. 저쪽 가서 하시라고요. 손대지 말라고!
저쪽 가서
아니, 왜 말을 못하냐? 선거운동 방해! 선거운동 방해 규탄한다! 선거운동 방해 규탄한다! 권력이.
우리도 보기 싫은데 저거 언제 치웁니까? 제발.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 사건 관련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지난달에 강성희 의원이 똑같이 경호원들에게 입틀막 당하고 사지가 들려서 밖으로 끌려 나갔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후에 과잉 경호에 대한 그 어떤 조치도 없었다는 점이에요. 그 난리가 났으면 적어도 국민들 눈치를 보면서 경호 수위를 조절해라 이런 얘기는 할 만도 하거든. 근데 이번 사건을 보면 그런 게 전혀 없었다는 거고, 오히려 너희들 전에 잘했다, 국민들 눈치를 요만큼도 안 본다는 겁니다. 국회의원을 끌고 나가도 그냥 조금 시끄럽다 마네. 지지율은 오히려 오르네? 그래서 my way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장담하기는 힘들지만 윤석열이 가는 행사마다 이런 식으로 항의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게 될 거예요. 그때마다 그런 참담한 장면들이 중도층으로 하여금 왜 이 정권이 최대한 빨리 끌려 내려와야 되는지 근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이런 일에 절대 절대 익숙해지면 안 됩니다. 빨리 끌어내는 방법밖에 없어요. 마지막으로 현재 시국을 정확히 표현한 드라마 대사가 생각나서 소개시켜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악은 이토록 거침없이 자신의 길을 가는데 어째서 선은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가? 그래, 살리고 싶지. 미쳐 돌아서라도 무슨 짓을 해서라도 그러고 싶다. 그렇다 해도 나는 너희들이 하는 짓을 막을 거다. 그 마음을 위선이라 비웃을 자격이 너희에게는 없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정치유감이었습니다.